안녕하세요. 명당부동산 김동수 소장입니다. 오늘은 시청 바로 앞에 위치한 네모 반듯한 토지인데요. 공원과 주차장이 매우 가까운 거리에 있으며 아파트와 상가단지 그리고 초등학교까지 인접해 있는 토지이고요. 무엇보다 이곳에 신축 아파트가 지어질 예정이라 더욱더 기대가 되는 토지로 이쪽 라인에 마지막 하나 남은 희소성 있는 귀한 토지예요. 충북 제천시 천남동에 위치한 우리 토지에서 제천시청까지는 약 1분 거리이며 동명초등학교까지는 약 2분 거리, 제천 IC까지는 약 6분 거리, 제천 시내까지는 약 7분 거리, 동서울 톨게이트까지는 약 1시간 20분 거리인 교통편도 매우 우수한 곳이에요. 우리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이고요. 네모 반듯한 모양으로 이곳 아래를 바라보는 방향이 남향이라 햇살 가득한 토지예요. 그럼 조금 더 가까이 내려가서 현장을 살펴볼게요.
안녕하세요. 명당부동산 김동수 소장입니다. 오늘은 충북 제천시 천남동에 위치한 토지를 살펴보러 현장에 나와보았는데요. 우리 토지는 이렇게 상가주택들이 옆에 있고요. 그 가운데 네모 반듯한 모양으로 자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토지 앞으로 보시면 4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 접근성도 아주 좋고요. 아파트가 바로 앞에 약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상가단지와 상가주택들이 밀집해 있는 곳이에요. 또한 우리 토지가 지금 바라보는 이 방향이 남향이고요. 저 앞으로 큰 도로가 있는데요. 우측으로는 제천 IC와 충주 방향이 되겠고요. 좌측으로는 제천역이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보시면은 우리 토지 경계에 지금 양옆에 건물들이 있는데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앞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 토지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이 건물이 제천시청이에요. 시청과는 도보로 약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우리 토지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지목은 전이며 토지 면적은 325제곱미터이고요. 전기와 상수도가 모두 기본거리에 인입되어 있어 신청하신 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곳으로 마지막 남은 희소성 있는 우리 토지의 매매 가격은 끝으로 저희 명당부동산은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매물에 대한 현장 방문이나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명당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